말씀은 사무엘상 27장 1절로 마지막 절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56면에 457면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27장 1절로 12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라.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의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다윗이 그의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생각하니라. 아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너무나 잘 아는 갈멜산의 850대 1의 싸움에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긴 우리는 엘리야 선지자의 능력 있는 그 모습을 우리는 사무엘상 18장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850대 1, 바알의 아세라의 선지자 450명과 400명 도합 850대 1로 싸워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권능을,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가를, 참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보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3년 6개월 동안 내리지 않던 비가 내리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열왕기상 18장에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큰 권능과 능력을 힘입었던 이 엘리야가 19장에 딱 들어가면 그 아합왕의 아내 이세벨이라는 그 악녀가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냅니다. 자기가 그렇게 세워주고 키워주던 바알의 450명과 아세라의 400명, 850명의 제사장이 그렇게 죽었다함을 듣고 일개 한 여인인 이세벨이 그에게 사신을 보내어서 엘리야, 너도 너가 죽인 이 850명의 선지자들처럼, 나의 선지자들처럼 너도 그렇게 되리라 라고 원포를 내립니다. 내일 이맘때 너는 시신으로 발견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사신을 보내어서 겁을 줍니다. 어제의 18장의 모습과 열왕기상 19장의 모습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 19장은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앞에 죽기를 간구하는 엘리야의 모습이 있습니다. 상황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는데 목숨의 위협도 없고 이세벨이 보낸 군대도 그에게 도달하지 않았는데 엘리야는 마음에 두려움이 생겨서 하나님 앞에 죽기를 간구합니다. 엘리야는 지금 자기에게 처한 그 상황들을 아주 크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도 에서가, 야곱의 형 에서가 사냥을 하고 그가 먹지 못해서 몹시 지치고 배고픈 나머지 야곱에게 돌아와서 하는 에서의 이야기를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단히 확대해서 해석을 합니다. 내가 배가 고파서 죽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루 정도 열심히 사냥을 하고 와서, 물론 배가 고프겠죠. 그러나 하루 정도 열심히 사냥을 하고 와서 사람이 하루 굶었다고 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그 상황을 굉장히 크게 확대 해석을 합니다. 내가 <clears throat> 주려 죽게 되었다고, 배가 고파 죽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26장의 다윗의 모습은 27장에서 보이지를 않습니다. 27장에는 다윗의 생각에 또 <coughs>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의 생각이라는 문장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27장 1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또 다윗이 또 한 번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11절을 보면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가드왕 아기스는 언제나 계산의 사람입니다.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어떤 일을 취합니다. 이 아기스의 생각도 12절에 나옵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아기스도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은 자기의 생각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자기의 생각대로 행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다윗의 생애 도망자의 시간 10년이 가까워지는 그 도망의 세월들을 보내면서 하나님은 이 다윗의 생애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그가 젊은 날에는 사자와 곰의 발톱과 그 이리와 많은 것들로부터 하나님은 그를 구원해 주셨다고 다윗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골리앗 앞에서도 하나님이 하셨고, 또 사울의 손, 여러 번 죽을 뻔 당한 그 사울의 손에서도 그때마다 때마다 일마다 돕는 자들을 도우셔서 때로는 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을, 그의 딸 미갈을, 또 제사장 아히멜렉을, 선지자 갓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때를 따라 그를 인도하시고 그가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구원해 준, 한 번은 그가 완전히 포위망이 쫓겨져서 죽기 직전에 블레셋 군대를 하나님께서 일으키셔서 사울이 더 이상 그 포위망을 유지할 수 없도록 한 그 장면도 우리는 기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비가일이라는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라는 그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서 자기 족속, 유다 족속입니다.
자기 족속 그 나발을 다윗의 손으로 직접 죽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발의 생명을 끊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26장까지 얼마나 많이 경험한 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이야기했을 때 사울의 진영에 가서 모두가 잠든 사이에 모두 하나님께서 그들을 잠들게 하셔서 사울의 방패와 창을 들고 온 사건이 26장에 있습니다. 그렇게 담대한 다윗의 모습, 그렇게 대단한 다윗의 모습. 그런데 여러분, 그의 마음이 어느 순간 빼앗겨 버립니다. 마치 갈멜산의 승리 다음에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간구하고 자기에게 이루어진 많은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으로 굳건히 서지 못하고 죽기를 간구했던 엘리야의 모습이 27장에는 생각이 날 정도로 이 다윗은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그리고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그가 다시 피합니다. 사무엘상 21장에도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가드왕 아기스에게 피하여 그가 큰 위기를 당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미친 채 하고 겨우 살아나서 아둘람 굴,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와서 아둘람 굴에서 다시 하나님께 묻기를 간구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생각에는 분명한 두 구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묻자와 올라간 모든 사건들은 모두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 생각하는, 그 마음의 생각을 따라 갔을 때는 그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 건너가서 처음에는 좋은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잘 해결되는 것 같았어요. 시글락이라는 그 땅을 분배받아서 그 따르는 600명, 여러분 장정 군사가 될 만한 남자만 600명입니다. 그래서 최소 2,000명은 됩니다. 그의 가족과 식솔들과 자녀들이 다 따라다녔습니다. 왜 여러분 오늘 3절 말씀에 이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 가드 땅으로 도망갔을 때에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도 함께하였다라고 오늘 본문 27장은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그 다윗의 두 아내가 함께하였다라는 이야기를 왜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불순종의 그 시간은 처음에는 좋아 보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가 다시스로 불순종하는 길을 걸어가려고 생각할 때 마침 그때 배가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습니다.
니느웨로 가야 하는 길에 다시스로 가려고 생각을 하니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습니다. 불순종의 길은 처음에는 잘 열리는 것 같고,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고, 처음에는 뭔가 잘 풀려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30장에 가면, 자, 우리 오늘 본문을 책갈피하고 30장 4절, 5절, 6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4절, 5절, 6절. 제가 30장 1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여러분이 가드왕 아기스를 따라서 그를 위해 일하고 있을 3일 동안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2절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로 갔더라. 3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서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데, 우리 4절, 5절, 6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과 그와 함께한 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6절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에 슬퍼 다윗을 돌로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여러분, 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피신하는 자기의 생각의 결과는 잘 풀리는 것 같은데 결론이 좋지 않습니다. 27장 3절에서 그 두 아내의 이름을 기록한 것은 이 다윗의 두 아내조차 빼앗기고 자녀들을 모두 아말렉 군대에 빼앗기는, 여러분, 그리고 사람들이 따르던 그 600명의 충신들이 돌을 들어서 다윗을 죽이려 했던 그 급박한 상황에 몰리게 됩니다. 그런데 다시 이 사무엘상 그 어려움을 통해서 사무엘상 30장 7절로 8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죠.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 가져가매 8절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 잡겠나이까? 다시 하나님께로 그 신앙의 노선, 영적인 그 채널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자기 생각대로 어떤 달려갔던 그 어려움의 시간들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회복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길은 우리의 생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기도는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간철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시간은 하나님의 생각을 묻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겁니다. 참된 신앙의 길은 내 생각을 주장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계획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묻고 하나님의 명령 그 소리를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이 신앙의 여정이요 믿음의 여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의 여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여정을 달려가고 순종하고 우리가 그 길을 살아가는 그런 순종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참 신앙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열매들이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의 어려움이 하나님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고 그 전의 모든 상황들로 온전히 일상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특별히 흥해교회 가운데 이 코로나 그 전의 모습보다 더 힘차고 또 하나님 앞에 정말 열정적인 신앙의 사람들이 일어나고 한 명의 낙오자도 없게 하시고 전도와 선교와 하나님 주신 섬김과 사랑의 모든 사역들, 교회 예배의 사역들이 더 왕성하게 일어나서 더 성령의 충만함이 일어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교회의 놀라운 부흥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있을 수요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 병상에서 수술 후에 회복 중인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개인의 기도의 점을 가지고 주님 앞에 아뢰며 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